황약사가 곽정을 무섭게 다그쳤다. 구음진경 학권을 네가 주백통에게 주었느냐? 그러자 곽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어떤 물건을 준 적은 있지만 그것이 구음진경이라는 사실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옆에서 지켜보던 주백통이 곽정의 말을 가로챘다. 네가 몰랐다니 무슨 소리냐? 내게 분명 매초풍에게서 뺏어왔고 다행히 황약사는 몰랐다고 하지 않았느냐? 다행히 황약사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으니 서둘러 구음진경을 익혀 천하무적이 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주백통의 말에 곽정은 너무 놀라 말문이 막혔다. 형님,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러자 주백통이 한쪽 눈을 끔뻑거리며 정색을 했다. 아우, 분명히 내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나? 황약사는 구음진경을 다 외우고도 구음진경인지 몰랐다는 곽정의 말을 처음부터 믿을 수 없었는데 주백통이 이렇게 말하니 곽정에 대한 분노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다. 황약사는 성질대로 하자면 당장 곽정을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홍칠공의 제자인데다 좀 전까지 사위로 인정했던 녀석이라 억지로 분을 삭였다. 황약사는 주백통, 홍칠공, 구양봉에게 읍을 하고는 황용의 손을 끌고 가버렸다. 황용은 곽정에게 무어라 말을 하고 싶었지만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순식간에 두 사람의 모습이 숲속으로 사라졌다. 그러자 주백통이 파안대소를 하기 시작했다. 웃다가 가슴의 상처 부위에 격렬한 통증을 느끼고 억지로 웃음을 멈추었다. 그러나 다시 터져나오는 웃음을 막을 수가 없었다. 아우, 방금 황약사의 표정을 봤나? 농담인 줄도 모르고 사실로 믿어버리다니 정말 재미있지 않은가? 그 말에 홍칠공이 깜짝 놀라 주백통에게 물었다. 그럼 정의가 정말로 몰랐단 말이오? 그러자 주백통이 어깨를 으쓱하며 답했다. 당연히 몰랐지요. 아우는 구음진경이 사악한 무공이라고 알고 있는데 내가 가르쳐준다고 배우려 했겠습니까? 아우, 이제 뇌리에 박혀서 잊고 싶어도 잊어버리지 못하겠지. 그렇지? 주백통은 이 말을 하면서 다시 배꼽을 잡고 미친 듯이 웃다가 통증에 얼굴을 찌푸리더니 다시 또 웃으며 어찌할 바를 몰랐다. 홍칠공이 당황해 소리쳤다. 주백통, 그런 농담을 하면 어찌하오? 어서 황용한테 가서 알려야겠소. 그러나 도화도의 길은 외부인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홍칠공이 도화도에 도착해 바로 황약사와 구양봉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음공 대결을 펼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따라가서 가능했다. 그때 문득 구양극이 도화도의 지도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떠올랐다.
구양 현질 도화도 지도를 잠시만 보여주게. 그러나 구양극은 고개를 내저었다. 죄송합니다. 황약사께서 허락하시기 전에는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그 말에 홍칠공은 코웃음을 치고는 속으로 욕을 했다. 나도 참 멍청하군. 어찌 저 녀석에게 지도를 빌릴 생각을 했을까? 저 녀석은 황약사가 곽정을 미워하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을 텐데. 그때 숲속에서 흰옷이 어른거리더니 구양봉이 거느리고 왔던 서른두 명의 무희가 나타났다. 한 여자가 구양봉 앞으로 오더니 무릎을 굽혀 예를 올렸다. 황약사께서 어르신과 함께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구양봉은 일행들에게 배에 오르라 손짓하고는 홍칠공과 주백통에게 인사를 건네고 배에 올랐다. 곽정은 황용이 사라진 곳을 넋놓고 바라보았다. 그런 곽정을 보며 주백통이 웃음을 지었다. 아우, 우리도 그만 떠나세. 주백통은 왼손으로는 홍칠공을, 오른손으로는 곽정을 잡아당기며 배에 올랐다. 배에는 일곱 여덟 명의 어부와 하인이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들 역시 말 못하는 벙어리였다. 주백통이 손짓을 하자 어부들은 닻을 올리고 돛을 편 후 남풍을 타고 바다로 나아갔다. 홍칠공이 곽정에게 말했다. 정아, 내가 나중에 황약사와 오해를 풀어줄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곽정은 그 말을 듣고 너무나 기뻤다. 감사합니다. 사부님. 그건 그렇고 배 안에 무슨 수상적인 것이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홍칠공의 제안에 세 사람은 뱃머리부터 배 끝까지 샅샅이 뒤졌지만 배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다. 주백통은 재미없게 배에는 아무런 이상도 없다며 황약사를 욕했다. 배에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한 세 사람은 갑판으로 나갔다. 저 멀리 바라보니 갈매기가 날아다니고 파도가 넘실대며 세 개의 돛은 바람을 받아 북쪽을 향해 팽팽히 부풀어 올라 있었다. 옷섭을 풀어 헤치고 온몸으로 바람을 맞으니 마음이 상쾌하기 그지없었다. 그런데 구양봉의 배가 이리 정도 뒤에서 따라오는 것이 보였다. 홍칠공은 돛대에서 뛰어내려 사공에게 서북쪽으로 뱃머리를 돌리라고 손짓했다. 잠시 뒤 배 끝쪽을 바라보니 구양봉의 배도 방향을 바꾸어 뒤쫓아왔다. 홍칠공이 몇 번을 선원들을 시켜 방향을 바꾸었지만 구양봉의 배는 계속해서 그들을 쫓아왔다. 싸움을 피할 수 없겠다 생각한 홍칠공은 두 사람을 이끌고 그만 선실로 돌아왔다. 주백통은 선실 안을 왔다 갔다 하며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않았다. 그런 주백통을 보자 곽정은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형님, 지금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 특별히 정한 곳은 없고 그냥 여기저기 바람이나 쐬러 돌아다닐까 한다.
도화도에 오래 있었더니 답답해 미칠 지경이다. 그럼 형님과 함께 태호 의흥에 있는 귀운장으로 같이 갔으면 합니다. 무슨 일로 가자는 것이냐? 귀운장의 육장주는 장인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흑풍쌍살의 일로 장인 어른이 다리를 부러뜨렸답니다. 형님 다리가 완전히 다 나은 것을 보니 육장주 생각이 나서요. 형님께서 육장주에게 방법을 전수해 주십사 청하는 것입니다. 곽정의 말에 주백통은 흔쾌히 그러자고 했다. 그때 갑자기 선실 안으로 사공 한 명이 뛰어들어왔다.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손짓 발짓을 했다. 세 사람은 필시 무슨 연유가 있으리라 짐작하고 몸을 날려 선실을 나갔다. 홍칠공, 주백통, 곽정 세 사람이 선창에서 나와보니 발밑으로 이미 물이 차오르고 있었다. 세 사람은 함께 돛대로 올라갔다. 홍칠공은 두 명의 벙어리 사공과 함께 올라왔다. 고개를 숙여 밑을 바라보니 갑판은 이미 바닷물에 잠기고 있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일이라 세 사람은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때 삐걱하는 소리와 함께 선체가 반으로 갈라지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돛대가 천천히 기울기 시작했다. 주백통이 허공으로 몸을 던지며 바다로 뛰어들었다. 그 모습을 보고 홍칠공이 곽정에게 소리쳤다. 정아, 우리 둘이서 돛대를 부러뜨리자꾸나. 홍칠공과 곽정 두 사람은 함께 장력을 발해 돛대의 가운데 부분을 내리쳤다. 돛대가 비록 튼튼하기는 하나 두 사람의 장력을 감당하지는 못했다. 몇 차례 내리치자 돛대가 부러졌다. 두 사람은 돛대를 붙들고 바다로 뛰어들었다. 이미 도화도에서 상당히 멀어진지라 사방은 넘실대는 파도뿐 육지라고는 그림자도 찾아볼 수 없었다. 홍칠공은 은근히 걱정이 되었다. 아무리 무공이 대단하다고 해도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누군가 구해주지 않으면 어찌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문득 구양봉이 뒤쫓아오던 것이 생각나 고개를 돌려 살펴보았으나 구양봉이 탄 배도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세 사람은 배에서 떨어지고 파도에 밀려 순식간에 서로 멀리 떠밀려갔다가 한참 동안 헤엄을 친 뒤에야 겨우 함께 모일 수 있었다. 홍칠공과 곽정은 주백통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웃음이 터져나왔다. 주백통은 배에서 떨어진 판자의 밧줄로 발을 묶고 경공술을 써서 파도 위에 둥둥 떠 있었다. 파도가 높아서 몸이 물에 잠겼다 떴다 하긴 했지만 그 몸놀림이 상당히 유연하고 자연스러워 보였다. 물에 떠 있으면서도 앞으로 전진할 때는 약간 힘든 모습이었다. 주백통은 새로 발견한 놀이가 너무나 재미있고 신기한 나머지 눈앞에 닥친 위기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듯했다.
곽정은 사방을 둘러보았다. 타고 있던 배는 벌써 가라앉았는지 보이지 않고 사공들도 이미 바다에 빠져 죽은 모양이었다. 그때 갑자기 주백통이 큰 소리로 비명을 질렀다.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젠 정말 죽게 생겼구나. 홍칠공과 곽정은 깜짝 놀라 무슨 일이냐고 동시에 물었다. 그러자 주백통이 손을 들어 저 먼 곳을 가리켰다. 상어떼가 오고 있어. 곽정은 사막에서 자랐기 때문에 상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 턱이 없었다. 그러나 평소 어떤 일이 생겨도 태연자약하던 홍칠공의 안색이 변하는 것을 보자 자기도 모르게 긴장이 되었다. 그때 홍칠공이 갑자기 장력을 발하더니 돛대의 끝부분을 연이어 두 차례 내리쳤다. 돛대가 부러져 떨어져 나간 자리에 하얀 물거품이 일면서 커다란 상어 머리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하얗고 날카로운 이빨이 햇빛을 받아 번쩍였다. 상어는 물 위로 한 차례 솟구쳐 오른 후 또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다. 이것으로 상어 머리를 내리쳐라. 홍칠공이 부러진 돛대를 곽정에게 건네주었다. 제게 칼이 있습니다. 곽정은 돛대를 주백통에게 던져주고 품속에서 비수를 꺼내들었다. 주백통은 곽정이 건네준 몽둥이를 들고 자신을 에워싸고 있는 네댓 마리의 상어 머리를 향해 휘둘렀다. 그러자 상어의 머리가 터지며 피가 사방으로 튀었다. 그때 다른 상어들이 피냄새를 맡고 죽은 상어에게 달려들었다. 곽정은 수많은 상어떼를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게다가 상어떼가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죽은 상어를 뜯어먹는 것을 보자 너무나 두렵고 떨렸다. 그때 갑자기 발에 무언가 부딪혔다. 깜짝 놀라 급히 발을 움츠리니 발밑에서 물결이 일어나며 상어 한 마리가 맹렬한 기세로 솟구쳐 올라왔다. 곽정은 왼손으로 돛대를 밀면서 그 힘을 의지해 오른쪽으로 돌아서서 비수를 들어 상어를 찔렀다. 예리한 칼날이 상어 배가죽을 길게 가르면서 피가 흘러내렸다. 그러자 순식간에 상어떼가 몰려와 상처 입은 상어를 물어뜯었다. 피를 보고 흥분한 것은 비단 상어만은 아니었다. 곽정을 비롯한 홍칠공, 주백통 역시 비릿한 피비린내가 사방에서 진동하자 흥분하기는 마찬가지였다. 무공이 뛰어난 세 사람은 주위를 에워싼 상어들 틈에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하며 공격했다. 한 시즌이 안 되어 이백여 마리의 상어를 죽였다. 태양이 서서히 서쪽 바다로 지고 있었고 바다에는 안개가 낮게 깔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아무리 죽여도 사방을 둘러싼 상어는 여전히 셀 수 없이 많았다. 매번 공격할 때마다 죽거나 상처를 입는 상어가 나오면 나머지 상어떼들이 물어뜯어 순식간에 뼈만 남겼다. 세 사람 모두 무공이 강하고 담이 세긴 했지만 이런 처참한 광경을 보고 두렵지 않을 수 없었다. 세 사람은 결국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다.
그때 멀리서 하얀 돛이 보이더니 배 한 척이 파도를 뚫고 다가왔다. 자세히 보니 구양봉이 탄 배였다. 세 사람은 이제 살았다 싶어 환호성을 질렀다. 잠시 후 큰 배가 다가오더니 작은 배 두 척을 내려보냈다. 세 사람은 얼른 배에 올라타 큰 배로 옮겨갔다. 구양봉과 구양극이 갑판에 서서 세 사람을 맞이했다. 주백통은 은근히 자존심이 상했다. 서독 난 구해달라고 한 적 없으니 당신을 생명의 은인이라 생각하지 않을 것이오. 그러자 구양봉이 호탕하게 웃었다. 당연한 말씀이지요. 세 분이 한창 상어를 사냥하고 있는데 저희가 와서 흥을 깼으니 도리어 죄송합니다. 그건 상관없소이다. 비록 흥이 좀 깨지긴 했지만 덕분에 상어 뱃속에 들어갈 신세를 면하게 되었으니 그걸로 대신합시다. 그러자 구양봉이 웃으며 말했다. 아쉽습니다. 저도 끼워주셨으면 상어가 아무리 많아도 간단히 처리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 말에 자존심이 상한 주백통이 핀잔을 주었다. 구양형 허풍이 심하십니다 그려. 주형께서 못 믿으시겠다면 저와 내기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구양봉의 말에 홍칠공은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었다. 아무리 무공이 높다 해도 저 많은 상어떼를 한 번에 다 죽일 수는 없을 텐데 무슨 꿍꿍이로 내기를 하자는 거지. 구양봉이 계속 말을 이었다. 제가 이기면 주형께서 무조건 제 부탁을 한 가지 들어주시고 반대로 제가 지면 저 역시 주형께서 원하는 일을 무조건 한 가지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러자 주백통이 흔쾌히 그 내기를 받아들였다. 구양봉이 홍칠공을 바라보았다. 홍칠공께서 증인이십니다. 홍칠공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좋소. 내가 증인을 서겠소. 그런데 만약 상대방의 요구가 들어줄 수 없는 것이거나 들어주기 싫은 것이라면 어떻게 하겠소? 주백통이 그 말을 받았다. 그럼 바닷속에 뛰어들어 상어밥이 되는 수밖에 없지요. 구양봉은 미소만 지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하인을 시켜 작은 술잔을 하나 가져오게 했다. 구양봉이 왼손에 술잔을 들고 오른손으로 지팡이 끝에 감긴 뱀의 목을 누르니 뱀이 입을 벌렸다. 그러자 날카로운 이빨 사이로 독이 뚝뚝 흘렀다. 순식간에 먹물처럼 까만 독이 술잔 절반가량 차올랐다. 그는 뱀을 내려놓고 다른 뱀을 잡아 같은 방법으로 잔에 독을 가득 채웠다. 두 마리의 뱀은 독을 토한 뒤 기력이 쇠한 듯 지팡이 끝에 몸을 감은 채 미동도 하지 않았다. 구양봉은 사람을 시켜 상어를 한 마리 낚아 갑판에 놓게 했다. 구양봉은 갈고리에 걸려 상처가 난 자리에 독을 부었다. 그리고 왼손으로 상어의 배를 받쳐 던지자 이백 근이 넘는 상어가 공중으로 솟아오르더니 사방으로 물을 튀기면서 바다로 떨어졌다.
독을 먹고 바다에 빠진 상어는 이미 배를 하늘로 향한 채 죽어 있었다. 순식간에 예닐곱 마리의 상어가 달려들어 물어뜯기 시작했다. 죽은 상어는 뼈만 남은 채 서서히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다. 잠시 후 놀랍게도 죽은 상어를 먹어치운 상어들이 모두 죽어 물 위에 떠올랐다. 그러자 또 순식간에 여러 마리의 상어가 달려들어 이들을 먹어치우고 또 죽고 다시 먹어치우고를 반복했다. 이런 식으로 하나가 열이 되고 열이 백이 되니 반 시즌이 지나지 않아 살아있는 상어가 없었다. 홍칠공, 주백통, 곽정은 이 광경을 보자 안색이 바뀌었다. 홍칠공이 탄식했다. 서독, 당신의 수법도 잔인하려니와 독의 위력도 정말 대단하구려. 그런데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가르쳐 주시겠소? 홍칠공이 공손하게 묻자 구양봉은 얼른 예를 갖추며 대답했다. 제가 가르쳐드리다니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얼마든지 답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독이 강하다고 하나 어떻게 그 한 잔의 독으로 저 많은 상어를 죽일 수가 있소? 그러자 구양봉이 미소를 지었다. 이 뱀의 독은 매우 신기해서 피에 닿기만 하면 피가 독으로 변해버립니다. 독은 한 잔뿐이었지만 상어의 상처에 독이 닿아 피로 스며들면서 백여 근에 달하는 상어의 피가 전부 독으로 변하게 된 셈이지요. 다른 상어가 이 상어의 피를 먹게 되면 그 상어의 피도 독으로 변하고 말입니다. 그 말에 홍칠공이 감탄했다. 정말 대단하군요. 구양봉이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제 별명이 서독 아닙니까? 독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뭔가 남다른 점이 있어야 이름값을 하지요. 주백통이 구양봉을 바라보며 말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시키는 대로 하겠소. 그러자 구양봉이 말했다. 그럼 주형은 저를 따라오시지요. 홍칠공과 곽정은 구양봉과 구양극이 주백통과 함께 뒤쪽 선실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앞 선실로 들어가 옷을 갈아입었다. 막 옷을 갈아입고 나니 두 명의 소녀가 밥과 술 반찬이 담긴 접시를 들고 들어왔다. 소녀들이 나가자 홍칠공은 접시를 들고 냄새를 맡아보았다. 술과 반찬은 먹지 않는 게 좋겠다. 서독은 간교한 사람이니 조심하는 게 상책이야. 우선 흰밥만 좀 먹자꾸나. 홍칠공과 곽정은 반찬을 모두 바닥에 쏟아버리고 밥만 먹었다. 얼마 후 선실문이 천천히 열리더니 소녀 하나가 들어왔다. 주백통나리께서 곽정나리께 하실 말씀이 있다고 뒤쪽 선실로 오시랍니다. 곽정은 홍칠공을 한번 바라보고는 소녀를 따라 나갔다. 왼쪽 배전을 지나 뒤쪽으로 돌아가니 선실이 보였다. 소녀가 선실문을 세 번 가볍게 두드리자 잠시 후 문이 열렸다. 곽나리께서 오셨습니다. 곽정이 안으로 들어가자 문이 닫혔다. 그런데 뜻밖의 선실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왼쪽 작은 문이 열리더니 구양봉과 구양극이 걸어 나왔다.
곽정이 주백통 형님은 어디 있느냐고 물었지만 두 사람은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구양봉이 문을 잠그더니 순식간에 곽정에게로 다가와 왼쪽 손목의 맹문을 잡았다. 동작이 워낙 빠르고 전혀 예상치 못한 공격이라 피할 여지가 없었다. 곽정은 손목을 잡힌 채 꼼짝도 하지 못했다. 그때 구양극이 곽정에게 다가와 부채로 등에 요혈을 찍었다. 곽정은 이들이 무슨 이유로 이러는지 몰라 혼란스러웠다. 구양봉이 냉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다. 주백통이 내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니 너라도 내 부탁을 들어줘야겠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주백통은 분명히 내기에서 지면 내가 부탁하는 것을 무조건 들어주겠다고 약속했었다. 그런데 구음진경을 써달라는 내 부탁을 거절하더구나. 그제야 곽정은 그들이 바다에 빠진 자기들을 구해준 이유가 무엇인지 깨달았다. 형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긴 사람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상어밥이 되겠다더니 역시 무림의 고수답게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지더군. 구양봉의 냉소 섞인 말을 듣고 곽정은 깜짝 놀랐다. 뭐라고요? 곽정은 밖으로 뛰어나가려 했으나 구양봉이 손목을 잡은 손에 힘을 주자 움직일 수가 없었다. 구양극도 곽정의 지향혈을 누르고 있는 부채에 서서히 힘을 주었다. 곽정은 등이 마비되는 것만 같았다. 구양봉은 책상 위에 놓여있는 종이와 붓, 벼루를 가리키며 말했다. 이제 이 세상에 구음진경의 전문을 모두 아는 사람은 너 하나뿐이다. 어서 종이 위에다 구음진경의 내용을 써라. 곽정은 고개를 저었다. 그러자 구양봉이 다시 한번 다그쳤다. 너와 네 사부가 방금 먹고 마신 술과 요리에 독약을 타두었다. 여섯 시진 내에 해독약을 먹지 않으면 발작을 일으켜 아까 그 상어떼처럼 죽게 될 것이다. 자, 어서 쓰거라. 구음진경의 내용을 쓰기만 하면 너와 사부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그러나 곽정은 구양봉을 노려보기만 할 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넌 이미 구음진경의 내용을 모두 외우고 있으니 내게 한번 써준다 해도 손해볼 것은 없지 않으냐? 뭘 그리 망설이는 것이냐? 그러자 곽정이 구양봉을 노려보며 말했다. 당신은 내 형님의 목숨을 해쳤으니 이제부터는 내 원수요. 죽으면 죽었지 당신 부탁을 들어줄 수는 없소. 내가 당신의 위협에 굴복하리라 생각한다면 꿈 깨는 게 좋을 것이오. 그때 등 뒤에서 우질끈하는 소리가 나더니 선실문이 부서지면서 나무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다. 구양봉이 고개를 돌려보니 홍칠공이 양손에 각각 큰 물통을 하나씩 들고 뛰어들어왔다. 홍칠공은 구양봉과 구양극 두 사람을 향해 물을 퍼부었다. 물기둥의 기세는 그야말로 대단했다. 구양봉은 두 발로 땅을 박차고 뛰어올라 곽정의 왼쪽으로 피했다. 그러나 곽정의 맹문을 잡은 손은 여전히 놓지 않았다. 선실 사방으로 물이 튀면서 구양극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홍칠공은 구양극의 뒷덜미를 잡아채고 큰 소리로 웃어댔다. 서독 내 제자와 퍽 다정해 보이시오.
구양봉은 조카가 홍칠공에게 잡힌 것을 보고 웃는 얼굴로 말했다. 홍형, 저와 주형이 내기를 했는데 제가 이긴 건 알고 계시지요? 주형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 홍형께 물을 수밖에 없겠군요. 그렇지요? 홍칠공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야 당연하지요. 그런데 주백통은 어디에 있소? 그러자 곽정이 나서서 대답했다. 형님이 저들 때문에 바다에 뛰어드셨답니다. 그 말에 홍칠공이 깜짝 놀라 구양극을 들고 갑판으로 나가 사방을 둘러보았다. 그러나 망망대해에 철썩이는 파도뿐 주백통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구양봉도 곽정의 손을 이끌고 갑판으로 나왔다. 이렇게 쉽게 손목을 잡히다니 무공이 아직 멀었구나. 한 십 년 더 배우고 강호로 나오너라. 구양봉은 곽정을 비웃으며 그제야 손을 놓아주었다. 곽정은 주백통이 걱정되어 구양봉의 말에 대꾸도 하지 않고 돛대로 올라가 사방을 살펴보았다. 홍칠공은 구양극을 들어 구양봉을 향해 던졌다. 서독 주백통을 죽게 만들다니 전진교가 원수를 갚으려 할 텐데 당신의 무공이 아무리 강하다 해도 전진칠자 모두를 이길 수는 없을 것이오. 그때 구양극이 홍칠공을 향해 삿대질을 하며 욕설을 퍼부었다. 더러운 거지 영감, 내일 이맘때쯤이면 독이 퍼져 내 앞에서 살려달라고 빌게 될 것이다. 구양봉은 미묘한 웃음을 띠고 홍칠공을 바라보았다. 그때 가서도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지 두고 봐야겠군요. 좋소이다. 한번 두고 봅시다. 홍칠공은 말을 마치고 선실로 돌아갔다. 곽정은 한참을 살펴보았으나 아무것도 찾지 못하자 하는 수 없이 선실로 되돌아왔다. 곽정은 홍칠공에게 구양봉이 구음진경을 쓰라고 강요했던 일을 말했다. 그러곤 통곡을 하며 울기 시작했다. 곽정은 주백통이 죽었다는 생각에 견딜 수 없이 비통했다. 홍칠공 역시 비통함을 금할 수 없었다. 배가 쏜살같이 서쪽을 향해 달리니 이틀 정도 지나면 육지에 도착할 것 같았다. 홍칠공은 구양봉이 독을 넣었을까 걱정되어 그들이 가져다주는 음식은 일체 손대지 않았다. 대신 밤에 몰래 주방으로 가 음식을 훔쳐 곽정과 함께 배불리 먹고 잠이 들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